오늘은 처음이라 잠시 듣겠습니다. 아직 파악 좀 할게요. 네, 뭐 특별히 파악할 거 없어요. 그냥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딱 돌이켜보면 어떤 몸의 움직임 또는 무슨 느낌, 무슨 생각 또는 기억 또는 감정 이런 게 하여튼 내 마음에서 다 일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 어떤 거든 그냥 그 즉시 내 마음을 알아차림하고 댓글로 딱 표현하는 거, 간단간단하게. 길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간단하게 표현하는 게 낫습니다. 딱 이렇게. 뭐 예를 들면 이 화면 이렇게 딱 보니까, 이 물을 보니까 어우 좀 차가운 느낌이 딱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. 응? 그러면은 차가운 느낌을 알아차림 이렇게 댓글을 올리면 돼요. 댓글 뒤에 알아차림 이렇게 써주면 고맙고요. 옛날에 이제 기억이 난다 이 말이야. 아, 여기서 물장구 치고 놀던 기억이 갑자기 또 탁 나는 거예요. 그럼 그 기억난 거를 알아차림 했으니까 알아차림한 걸 댓글로 올려주고 쉽죠? 이게 아주 중요한, 이게 마음을 쉬고 또는 치유, 병든 마음을 치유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알아차림이에요. 알아차림. 사띠라고도 하는데 부처님 전통 수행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바깥에서는 뭐 위빠사나 뭐 마음 챙김 뭐 이런 이야기로도 많이 이제 이름은 좀 다른데 의미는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현대 그 병상, 그 현대인의 마음 치유 방법으로 서양의학에서는 알아차림, 사띠를 잘 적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이 알아차림, 이 위빠사나 마음챙김 수행이 아주 인기래요. 근데 그게 왜 그런 인기냐? 그 이제 오늘 교수님이 얘기하는데, 그들은 그 병원비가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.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. 미국 뭐 이런, 미국 특히 그렇죠. 그래서 웬만해서는 병원을 못 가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근데 마음이 아프다든지 기타 어떤 이런 병이 있을 때 이 자가치유, 웬만한 거는 자가치유하고 싶다 이거예요. 그런데 이 알아차림, 네, 요 방법을, 요 수행을 함으로 인해서 마음의 웬만한 병은 자가치유가 되더라. 돈 안 들고, 돈 적게 들고 치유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이런 분위기 때문에 서양에서 뭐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리가 있는 말 같아요.